I'll see you.

능력이 있으라, 아세라너 복을 받으라, <laughs> 내가 사는 <laughs> 날 따라, 능력이 있으라. 천천히 가올리나, 천천히. 천천히 가올리 우와. 완전 잘 갔네. 점점 늦나. 난 잠시 눈을 붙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 있어. 항 어른이 so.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내가좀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나. kasum so ulti jo har maru chachi And roll, so you get high tonight. I must confess, I'm a real life boy. Jimmy, you and me will get along a while. Jimmy gets high tonight. Jimmy, you. 자기네 게츠 하츠 너무 예뻐 다 먹었어요 아이고 맛있어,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아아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너무 맛있어 뭐잘 먹는구나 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 Ah, ah, ah,